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안녕하세요, 뽁티비의 뽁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덱은 바로 쌍녀덱입니다. 암흑마녀의 녀, 마녀의 녀, 녀가 두 개가 들어가서 쌍녀덱인데요. 니은을 하나 더 넣으면 아주 위험한 덱이 될 수 있어요. 쌍, 삐덱! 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 이 덱을 추천해주신 형님은 유니치 클랜의 철이 형님입니다. 철이 형님이 직접 만드신 덱인데요. 어, 상당히 anti-meta deck으로 그랜드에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플레이하는 영상 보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요렇게 잡히면은 사실 복원해야 돼요. 어? 가운데다 지었어? 아, 램이 좀 잡혀줘야 되는데, 램이? 램 안 잡히면은 여기서 이제 통나무 잘못 굴리면은 그냥 유닛 싹 몰살하니까. 아, 야, 이거 진짜 까다롭다, 상황이. 자, 가봅시다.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갖다 꼬라박고, 이거는 선패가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무리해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어쩔 수 없어. 갈 수 없어. 가야 돼, 가야 돼. 이거 맞읍시다. 코스트가 너무 많이 벌어졌으니까. 이렇게 상대가 선 정제소를 지으면은 선패가 좀 잘 잡혀있으면 램 같은 경우에 램 던지면서 도구로 정제소 같이 견제하고 이러면 좋거든요. 근데 지금같이 패가 극악으로 잡히면 어쩔 수가 없어요. 이럴 때는 이제 광부를 교전 중간에 보내야 돼. 교전 중간에 보내야 돼. 교전 중간에 안 보내잖아? 안 그러면은 상대가 광부를 너무 잘 막아. 지금처럼 이렇게 교전 중간에 보내야 돼요. 이렇게 교전 중간에 보내면은 이렇게 피해를 줄 수가 있습니다. 상대도 그 엘릭서 정제소가 일씩 차오르는 게 너무 아쉬워갖고 빠르게 광부를 보내는데, 그러면은 도리어 광부를 완벽하게 막혀갖고 게임이 터질 수가 있거든요. 정제소 상대할 때 꿀팁, 교전 중간에 보내주세요. 지금 약간 코스트가 벌어졌지만 오른쪽 타워 피가 적으니까 계속해서 이 지루하게 공방전이라고 하지, 공방전을 하면서 한번 시간을 끌어봅시다. 상대는 계속 독을 활용하고 있는데 이게 언제까지고 이게 통하지가 않거든요. 언제까지고 통하지가 않아요. 자, 이러면서 타워 딜은 조금씩 조금씩 누적이 되고, 왼쪽은 막으면 되니까 타워 피가 좀 있어서 왼쪽은 이렇게 좀 맞으면서 막고, 광독짤짜리 갑시다. 이제 마무리는 시간도 많이 끌었고, 광독짤짜리. 자, 이렇게 광독짤짜리.
이제 시간만 끌면은 통나무 한 방이기 때문에, 자, 시간 끌고 통나무 한 방 승리! 자, 한 개. 이 망고 누가 먹다 망고야? 업, 나연 없이 어찌 사나요? 아, 아이디랑 클랜 이름이 왜 이렇게 귀여운 고양? 아, 아이디랑 클랜 이름이 왜 이렇게 귀여운 고양? 아, 겁나 귀엽네. 이야, 야, 이거 박쥐가 너무 사기야, 진짜. 이거 지금 이렇게 중간에 해골무덤 같은 거 깔면은 살살 눈치 보면서 뒤에서부터 걸어가면 돼요. 뒤에서부터 걸어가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해골무덤 나오거든요. 어, 로켓 던졌어. 로켓 던지면은 이제 코스트 빠져갖고 해골무덤 못 나와. 이러면 게임 터진 거야. 이거 무조건 박히지 않고 해골무덤이 나올 수가 있어요. 우디르급 태세전환. 해골무덤은 가벼우니까 나올 수가 있어요. 하지만 짤짤이 넣겠습니다. 짤짤이 넣을게요. 이렇게 짤짤이 넣으면 돼요. 짤짤이 넣으면은 제가 아까 피를 많이 빼놨기 때문에 이길 수 있어요. 이거 이제 이 덱 같은 경우에는 덱 패턴이 두 개야. 광독 짤짤이와 배틀램과 암흑마녀를 뒤에서부터 뽑아서 끌고 가면서 뒤에서부터 뽑아갖고 끌고 가면서 배틀램과 독을 활용한 공격, 이런 식으로 두 가지 패턴이 있어요. 어, 아까 해골무덤으로 막았으니까 아직도 해골무덤이 있을 거예요. 광부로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광독으로. 이번엔 광독으로 갈게요. 자, 타워 터졌죠. 타워 터졌죠. 이제 반대로 찌르면은 상대도 코스트 빼야 되거든요. 여기서. 그럼 오른쪽에 힘을 못 실지. 이럴 때는 이제 좌우로 막 흔들어 대는 거야. 그러면은 상대도 어 뒤로 간다. 상대도 이러면은 왼쪽을 한 번씩 흔들어 주세요. 램 같은 걸로. 코스트 빼야 돼서 아까처럼 이 오른쪽에 집중을 못해요. 수비할 때는 양쪽 흔들기, 양쪽 흔들기 이런 식으로 이러면서 코스트를 자꾸 분산시켜야지, 안 그러면은 오른쪽에 집중해갖고 결국에 타워가 터지니까 흔들기. 아, 페카 페카 페카. 아까 페카는 잡는 덱이라 그랬지? 아, 이거 뭐야, 페카 도끼야? 아, 자, 운영법을 고민해보자. 어떻게 해야 되냐. 아, 근데 코스트를 너무 많이 손해봐서 이게 운영이 될라나 앞으로. 아, 아, 이거 패틀램 찌르면 지는데 이거. 갓구. 갓구. 이거를 이겼어. 그냥 아, 노바 브라질이면 이거 진댕인데.
와 손으로 찍어 누른다 같고.
어, 감사합니다 리치미 형님. 이거 이거 아, 뛰어도 되나 이거? 코스트 많이 썼는데 오 코스트 육 코스트 너무 많이 썼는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잠깐만, 그럼 저거 나오잖아. 미니언, 아, 그 고블린갱 내고. 아, 삼총사? 아, 이거 삼총사 되나? 이거 힐총사 하면 지는데 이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삼총사를 어떻게 막지 이걸? 아, 삼총사. 이제 고갱 타이밍이고 정제소고. 아, 이거 힐총사 하면 져요. 아, 골총사다. 아, 골총사인데 설마 힐 없겠지? 이거 힐 있으면 진짜 개사기다 이거는. 이거 진짜 힐 있으면 개사기다 이거.
아, 아, 삼총사 나오는 거지. 아, 이거 본진을 노려야 되나? 아, 미치겠네, 이거. Yes! 오! <laughs> 골총사 이거 주작 시스템 진짜 토 나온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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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하는 덱으로 그랜드 십이 승 달성! 야, 이게 바로 쌍녀덱입니다, 형님들. 발음 주의하셔야 돼요. 쌍녀덱에 니은을 하나 더 넣으시면은, 어, 저희 유튜브에 올릴 수가 없습니다. 쌍녀덱입니다. 상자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아, 오졌다, 이거. 야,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우리 하나 주자, 암흑마녀. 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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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드.
팬티 벗고 소리도 벗어갖고.
팬티 먹고 소리 먹어 가수. 아, 리틀 형님 감사합니다. 아, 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영상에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뽁티비의 뽁구였습니다. 안녕!